자, 그럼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 곱셈 공식 배웠죠? 오늘 한 번 더 복습한 다음에 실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4페이지입니다. 자, 여러분 a 더하기 b의 제곱 다 알 겁니다. 얘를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쓰는 친구는 없어야겠죠? 그지? 하나 더 씁니다. 뭐 씁니까? 더하기 2 곱하기 a 곱하기 b입니다. 지훈이는 잘 봐야 돼. 저번 시간 안 배웠죠? 똑같이 시킵니다. 너 이거 다 풀 때까지 절대로 안 넘어가. 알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3승이죠? 얘는 뭡니까? a의 3승이 일단 무조건 나옵니다. 그쵸? b의 3승도 무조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문제죠. 봐봐. 여기는 제곱일 때 2 곱하기 ab였죠? 여기는 3이죠? 뭡니까? 3 곱하기 ab입니다. 근데 하나 더 붙죠? 가로치고 얘가 그대로 나온다. A 더하기 b. 알겠죠? 이 공식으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얘를 전개한 게 책에 나온 식이죠? 그렇게 외우지 말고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a-b 3승은요. 똑같습니다. a의 3승인데 마이너스 b의 3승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온다. 그 다음 뭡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3ab예요. 그리고 가로치고 a-b입니다. 여러분 이 식은 뭐랑 같아요? 플러스 b 대신에 뭐 나온 것 같아? 마이너스 b 나온 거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가로치고 마이너스, 여기다가 가로치고 마이너스, 여기다가 가로치고 마이너스면요, 이 공식이 똑같이 나옵니다. 알겠죠? 자, 어떻게 외우냐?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 전부 다. 알겠죠? 플러스는 없어요. 자, 네 번째입니다. 이 공식은 뭡니까? 여기서 파생이 된 거죠. A 더하기 B의 제곱이 아니라 하나 더 붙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A제곱 나오고 B제곱 나오고 C제곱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중요하죠? 2AB, 그 다음에 순환해서 2AC 더하기 2BC가 되는 겁니다. 두 개 더 붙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3승. 여러분 이 공식이 정말 중요하겠죠? 이 공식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여러분? 원래 공식이 있습니다. A 더하기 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 공식 있죠. 여러분 잘 보세요. 3승 3승인데 플러스는 부호로 따라갑니다. 3승을 떼요. 그리고 여기 A제곱 나오고 B제곱 나옵니다. 이래야지 곱하면 A 3승 나오죠. B 3승 나오죠. 가운데가 마이너스 AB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 부호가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번엔 마이너스죠. 어떻게 돼? 얘랑 똑같아 모양이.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는다. 얘 부호 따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A제곱인데 B제곱 나오는데 부호가 마마니까 여기는 플러스가 나온다.
알겠죠? 자, 이 공식도 중요합니다. A3승 더하기 B3승, C3승에 마이너스 3ABC죠. 굉장히 모양이 이상하죠? 그죠? 이 공식은 상대적으로 눈에 잘 띄니까 외우기 쉽다는 겁니다. 어떻게 외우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요, 똑같이 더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또 써. 뭐 써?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CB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런데 여기서 이것이 또 한 번 모양이 변형되죠? 알고 있죠? 어떻게 변형돼? 선생님이 그랬죠? 분모에다가 2를 곱하고 분자에다가 2를 곱하면은 얘가 뭐가 됩니까? 얘는 2분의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알겠냐? 근데 애들이 봅시다. 가끔씩 문제가 얘가 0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럼 얘가 0이라는 거지. 얘가 0이라면 얘가 0이 되니까 얘가 0이 되려면 뭡니까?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니까 A랑 B랑 C랑 같다. 이런 조건이 나온다. 알겠죠? 너무 많은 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이것부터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나오는 공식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그냥 배워보죠. A4승. 4승 공식 한 번도 안 나왔죠? 딱 한 번 나옵니다. A4승, A제곱, B제곱, B4승입니다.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만 나온 거야. 그쵸? 아직 안 끝났습니다. 공식 하나 더 있죠, 여러분. 이 공식도 있는데 이 공식 말고도 하나 더 있습니다. 공식이 얘는 두 개가 있어요. 자, 얘 플러스 A 3승 더하기 B 3승이며 위에서 한 번 했습니다. 어디로 왔어? 얘랑 똑같죠? 그쵸? 그럼 뭐야? 이 공식을 변형하는 겁니다. 새로운 공식이 아니야. 얘를 변형하는 거야. A 3승 더하기 B 3승 뭡니까? 얘를 잡고 옆으로 넘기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뭐랑 같아요? A 더하기 B의 3승. 얘 말한 거죠? 마이너스 3AB 가로치고 A 더하기 B가 되는 겁니다. 지훈이 알겠냐? 이 공식은 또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나왔죠? 다 넘기면 됩니다. 그럼 뭐야? 얘 그대로 쓰고 a-b의 3승 마이너스 넘으면 플러스 되죠? 플러스 3ab인데 여기는 안 변합니다. a-b랑 같다. 적어도 여기 있는 공식들은 전부 다 외워야 된다. 빨리 지금 외우시고 선생님이 5분 뒤에 전부 다 시켜보겠습니다. 자, 그럼 봅니다. 얘들아 봐봐. 곱셈 공식 관련된 공식 다 배웠죠? 이제는 식 계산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리 공식을 많이 외워도 기본적인 식 계산이 어려우면은 문제 풀기 어려워요. 자, 76페이지에서 지금 개념 체크 문제 풀기였습니다. 자, 여러분 얘를 한번 해보죠. 2a제곱 b 나누기 5분의 2 a제곱 곱하기 b제곱이죠.
자, 여기를 괄호로 칩니다. 그럼 잘 보세요. 2에서 5분의 1을 나누는 거야. 그럼 뭐랑 같냐면요. 2를 나누기 5분의 1은요. 각각에 합시다. 얘는 2 곱하기 이거의 역수랑 똑같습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이해 가심? 그럼 이게 얼마 나옵니까? 4분의? 아, 이거 사라지죠? 얼마 나와? 그냥 5 나온 겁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앞에 뭐 나와요? 일단은 상수는요. 숫자는 5가 나옵니다. A제곱에서 A제곱 나누면요. 얘는 그냥 사라집니다. 왜? 여러분 숫자에서 나누긴요. 지수끼리는 빼는 거랑 같아요. 알겠죠? A의 0승 나와서 1 나옵니다. 여러분 모든 수의 0승은 1입니다. 외워두세요. 자, 그럼 보면 여러분 B에서 B제곱 나눈 거죠. 그쵸? 봐봐. B에서 B제곱 나눈 건 얘를 말한 겁니다. 얘는 뭐랑 같아요? 얘는 B 곱하기 B고 B죠. 사라진 게 뭡니까? B분의 1이 된다. 답은 뭐예요? B분의 5가 되겠죠? 알겠지? 자, 그럼 내친 김에 얘도 풀어봅니다. 똑같아. 봅시다, 여러분. 얘랑 얘는 더하지 못해요. 왜? A 3개에 B가 하나 있고 얘는 A 2개에 B가 3개 있고 얘는 A 2개가 있죠. 일단은 얘는 나눴죠. 자, 2를 나눈다. 뭘로? 3으로 나눈다는 거야. 막 반대로 말했네. 3을 2로 나누죠. 얼마 나와요? 2분의 3입니다. 근데 아니다. 이거 먼저 헷갈렸네요. 여러분, 2ab의 제곱은 얼마 나옵니까? 4a제곱 b제곱 나오죠. 그치? 얘로 나눠야겠죠? 얘보다는 얘가 더 편하겠습니다. 어쨌거나 3을 4로 나누니까 나눠지지 않죠? 그대로 4분의 3만 나옵니다. A의 3승을 A제곱 나누니까요. 뭐요? A가 3개 있지? A 2개 빼버린 거야, 나눈 것은. 그럼 뭐만 남습니까? A 하나만 남죠. B가 하나 부족하죠? 이거 뭡니까? 이게 됩니다. 4분의 3 AB죠, 이건? 보기 안 좋죠? 4분의 3 곱하기 B분의 A 더하기, 자, 또 나눕니다. 2분의 4분의 2가 되죠. 4분의 2는 2분의 1. A제곱 사라지고요. B 하나만 남죠. 자, 마이너스 4, 4 사라지죠. A제곱 사라지고요. 뭡니까? B제곱이 분모로 와서 살아남습니다. 답은 이게 되겠죠? 그렇게 깔끔하진 않습니다. 그쵸? 계산하면 되겠죠. 있을 겁니다. 자, 76페이지 86번 이제 본격적 문제 풀어보죠. 여러분 A는 B는 C는 2와 같다고 했습니다. 이때 A- 가로치고 B-2C가 얼마인가 물어봤죠. 계산하면 돼요. 여러분 얘는 뭡니까? 분배 법칙에 의해서 A-B 플러스 2C랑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 A에서 B를 빼고 C에다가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더하라 했죠. 봐봐. 얘들아, X제곱은 X제곱끼리 먼저 계산이 끝납니다. 알겠어?
얘 한번 볼 거야. A에서 B를 뺐죠. X제곱만 비교합니다. 왜? 얘네들끼리만 계산이 이루어지니까. 또 얘네들만 계산이 이루어지고 얘네들만 계산이 이루어지죠. A에서 B 뺐습니다. 얼마나 합니까? X제곱에서 5x제곱 빼니까 마이너스 4x제곱이죠. 그치? 이해 가냐? 그 다음에 C에다가 2배를 했죠. 2x의 제곱이 뭐 됩니까? 4x의 제곱 되겠지. 더하면 얼마 나와? 여기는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여기 더하면 마이너스 4고 여기는 4가 됐지. 더하면 이 부분은 뭐예요? 0 곱하기 x의 제곱 나옵니다. 빵 나온다 그냥. 그쵸? 여기는 뭡니까? 아예 사라지는 거야. 여기가 아예 없어지는 거죠. 이해가심? 이해가 안 가? 자, 그 다음 봅니다, 여러분. B는 마이너스죠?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4x고, 아니죠. A가 4x죠? A가 4x고, 마이너스 B니까 여기는 플러스 2x가 되고, 2c죠? 2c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3에다가 2 곱하니까 6x다. 얼마 나와요? 12x 나오겠죠? 다시 한번 또 상수항 볼까? 여기서 얘 빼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죠. 더하기 2c 얼마야? 8이죠? 상수항은 4가 나온다. 12x 플러스 4 나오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87번이 오히려 뭐 이건 더 좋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것도 시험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너무 쉬우니까. 여러분 A가 이거고 B가 이건데요. 이 값이 성립할 때 잘 보세요. 이 large X는요 이겁니다. 이 large X랑 이 small x는 다른 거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large X에 A랑 항을 더한 다음에 두 배를 한 것은 B랑 같다 했습니다. 이때 얘를 구하라고 했죠. 여러분 먼저 이 식을 정리합니다. 얘 전개 얼마 나옵니까? 2x 더하기 2a는 b가 나오죠. 그치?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거 우리는 x를 원하니까 양변을 2로 나눕니다. 이거 성립하죠. 그치? 양변을 2로 나눈 거야. 다시 한번 봐봐. 얘는 2에다가 large x 더하기 5 더하기 a는 b였죠. 선생님이 이 large x로 홀로 남겨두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2분의 1을 곱합니다. 상관없죠. 시간 안 변하잖아. 2분의 1 곱해도. 그쵸? 양변의 식에다가 뭐 100을 더하든 100을 더하든 2를 나누든 2를 나누든 상관없습니다. 마치 이런 거야. x는 2분의 3이에요. 양변 2 곱해봐. 2x는 뭐랑 같아? 2x는 6이랑 같잖아.
아, 2x는 아니 3이랑 같잖아. 이해 안 가? 진짜 가? 안 가, 그만.
진짜인데.
어?
진짜.
진짜 가요? 네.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중요하죠? x 플러스 a는 뭐랑 같습니까? 2분의 b랑 같다는 겁니다. 그럼 뭐 x를 알고 싶지? 뭐 a를 빼버려. 맞습니까? x는 뭐랑 같냐? B를 2로 나눈 다음에 a를 뺀 거랑 같습니다. 알겠어요? 이해 갑니까? 이게 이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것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b를 2로 나눕니다. 뭐 돼요? 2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y제곱입니다. 이게 이거죠. A를 뺀다 했죠? x제곱 하나 뺍니다. 얼마 나와요? x제곱. 자, 마이너스 x를 뺐으니까 플러스 xy 되겠죠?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2xy. 그쵸? 또 얘를 뺀다 했죠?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 5. 얘를 뺀 거 아니죠. 그죠? 여기에서 얘를 빼는 거죠. 뭡니까? 마이너스 y제곱. 이해가심? 답 얼마 나와요? 답은 이거 나온다는 거죠. 알겠죠? 자, 77페이지에 88번 문제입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2a 더하기 b에서 c를 뺀 거의 제곱은, 이러면 사실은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다 풀립니다. 어떻게 하냐면 2a 더하기 b 마이너스 c, 2a 더하기 b 마이너스 c를 두 번 쓰면 돼요. 그 다음 뭐 하면 돼? 이거의 전개, 이거의 전개, 이거의 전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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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은 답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안 하겠다. 왜? 우리가 이제까지 열심히 배운 공식 있잖아요. 그것을 한번 써먹는 겁니다. 자, 얘는 이렇게 절대 안 풀고요. 선생님이 참고할 수 있는 공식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공식은요, 얘를 쓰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입니다. 왜냐? 일단 제곱이 있고 항이 3개 있죠. 이 공식 기억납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외쳐보세요. 얘는 뭐냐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ac랑 같습니다. 맞나요? 맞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 식을 참고하면서 얘를 풀 겁니다. 봐봐. 여기에 들어간 것은 제곱이 됐죠? 그치? 이거의 제곱 얼마 나와? 4의 제곱입니다. 이거의 제곱은 b의 제곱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c의 제곱 얼마 나와요? 그냥 플러스 c제곱입니다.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얘는 뭐냐면요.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이랑 같지. 얘는 뿔뿔 되니까 c제곱 돼. 이게 플러스입니다. 알겠지? 여러분 제곱할 때는 마이너스를 의미가 없어요. 자, 알겠습니까? 이거 주의하세요. 자, 그럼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더하기 쓰고 A하고 B를 곱한 다음에 2 곱하랬죠? 그 말은 뭐야? 얘랑 얘를 곱한 다음에 2를 곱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야? 얘, 얘 곱하면 2ab인데 또 하나 2를 곱하니까 2ab가 아니라 4ab야. 알겠어? 또 얘랑 얘 짝지어서 곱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ac죠. 그 다음에 또 2를 곱하니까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4ac 나옵니다.
BC 곱한 거 아니에요?
응?
BC 곱한.
상관없습니다. 순서는 상관없어요. 내 마음이야. 그죠? 그 다음 뭡니까? 얘 곱해서 마이너스 2bc죠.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면 제곱할 땐 플러스지만은 제곱 안 한 건 마이너스 그대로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 2번 풀어보죠. 똑같아. 얘도 뭡니까? 얘도 항이 3개 있고 제곱이죠. 얘도 이 공식이야. 뭐 하면 돼? 이거의 제곱. 9x의 제곱. 4y 제곱이죠. 플러스가 마이너스입니까? 플러스예요. 제곱이니까. 4y 제곱. 이것은 z의 제곱. 근데 그 다음 뭡니까? 얘, 얘 곱하고 마이너스 2 붙이죠. 마이너스 곱하면 6이죠. 또 2 곱하면 10입니다. 12xy. 이것은 마이너스 6xz. 얘는 플러스 4zy입니다. 끝. 아시겠죠? 여러분 얘는 뭡니까? 이거 3승 아니야? 3a 플러스 1의 몇 승이야? 3a 플러스 1에 3승이죠?
3승.
잘못 썼네요. 그쵸? 얘는요 2승이 아니라 3승. 3승입니다. 여러분 3승 공식 기억나죠? 3승 공식 이겁니다. A 더하기 B의 3승은 A 3승 더하기 B의 3승 더하기 3AB 가로치고 A 플러스 B랑 같습니다. 풀면 이거죠, 여러분. 앞에 있는 거 삼승한다. 얼마입니까? 27의 A 3승입니다. 맞습니까? 그쵸? 삼승한다. 1의 3승은 1이죠. 더하기 3 곱하고 얘랑 얘 곱하죠. 얼마입니까? 9a입니다. 가로치고 3a 플러스 1이 되겠죠? 답은 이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아래 건 뭡니까? 얘도 3승인데 이건 가운데 마이너스죠. 얘는요 a-b의 3승 꼴입니다. a 3승 마이너스 b의 3승 마이너스 3ab 가로치고 a-b. 그럼 얼마 나옵니까? 얘 3승 8x의 3승 마이너스죠. 왜? 3승 할 때 마이너스 그대로 나옵니다. 27의 y의 3승 그 다음 뭡니까? 마이너스 3을 무조건 씁니다. 여기 그대로 써요. A 써 얼마야? A는 2x. 근데 y는 얼마입니까? Y. 여러분 y인데 이번에는 마이너스를 빼고 3y만 곱하는 겁니다. 3y. 알겠지? 왜? 이미 2-가 2-였거든. 가로치고 2x 마이너스 3y. 답은 이겁니다. 아시겠죠? 적용할 줄 알아야 된다.